안녕하세요, 정보갈매기입니다. 이번 영상은 경품 피규어도 역동적인 걸 보여줄 수 있다는 조형왕 정상결전 시리즈입니다. 시작하겠습니다. 조형왕은 국적, 성별, 나이, 경력을 가리지 않고 피규어로만 경쟁하는 시리즈입니다. 초기에는 토너먼트처럼 1대1로 경쟁하다가 현재는 전체 투표로 바뀌었습니다. 우승자에게는 상금과 스페셜 조형을 만들 영광이 주어졌습니다. 보시면 아시겠지만 의외의 캐릭터도 출시되었습니다.
7회차부터는 BWFC 조형왕 정상결전으로 이름이 바뀌었습니다.
코로나로 인하여 10주년은 소규모 대회가 열렸습니다. 이전에 우승을 한 4명의 조형가가 참가하였습니다. 추가 피규어 이미지는 제일복권 영상에 2020년 하반기에 있습니다. 한국 조형사께서 만드신 기어포 루피타로는 11월 하반기 제일복권에서 등장합니다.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명색이 세계 콜로세움인데 환경이 나아져서 전처럼 크게 열렸으면 좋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